옥다마에서. 옥다마는 도쿄의 서쪽에 위치한 작은 마을이다. 도쿄가 광활한 평야인데 반해서 옥다마는 아주 깊은 산속에 위치해 있다. 신주쿠 하치오지 오메를 통해서 옥다마로 들어가는 길은 전혀 도쿄의 느낌을 주지 못한다. 빌딩 숲 대신에 진짜 숲이 우거져 있다. 외선 철길에다 역은 무인역이 대부분이다. 깊은 계곡과 높은 산 덕분에 등산객들이 제법 있다. 요즘 일본에 자주 출몰하는 곰에 대한 공포심이 있는지 등산백에다 딸랑이를 달았다. 옥다마는 작은 마을이고 종착역이다. 역도 시골스런 정취가 물씬 풍긴다. 절벽에 역이 지어져 있고 콘크리트가 아니라 나무로 지어졌다. 이런 마을이 도쿄에 있다는 것이 신기할 정도다. 역을 나와 산책로를 찾았다. 깊은 계곡을 따라 맑은 물이 흐른다. 물을 가로지르는 작은 다리가 두 개, 차가 다니는 큰 다리가 하나 있다. 머리 위에는 나무잎들이 알록달록한 옷을 입기 시작을 한다. 만들어진 오솔길은 모두가 오래되었다. 옥다마의 최고는 계곡에 흐르는 물이다. 너무나 맑은 물이다. 제법 깊어 보이는 곳에서도 바닥이 훤히 보인다. 굽이굽이 쉼 없이 흘러내리는 수정 같은 맑은 물은 마음에 쌓인 때를 씻어 간다. 물에 발을 담그지 않아도, 물에 내 몸을 담그지 않아도, 다리 위에서 멍하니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물에 들어가 수영을 하는 기분이다. 조금은 추운 날인데에도 낚시하는 이들도 보이고 물 옆에 텐트를 친 이들도 보인다. 도쿄라는 거대한 도시에 찌들린 때를 벗기 위하여 나온 듯하다. 산 전체에는 침엽수가 우거져 있다. 산 여기저기에 단풍을 기대하고 온 나를 실망시킨다. 계곡과 물 가까이에는 단풍나무, 느티나무가 우거져 가을의 색들을 드러내기 시작을 한다. 흐르는 물 따라 걷다 보면 뉴욕의 단풍만큼은 아니라도 가을이 주는 행복감을 느낄 수 있는 곳이 있다. 어디에나 성급한 놈들이 있듯이 잎들에도 성급한 놈들이 많다. 꼭대기에 매달린 잎들은 혼자서 가을을 만끽하고 손을 흔들면서 맑은 물 위로 떨어진다. 수정같이 맑은 물을 침대 삼아 누워서 너울너울 춤추며 흘러간다.
맑은 물과 단풍 잎들이 어우러져 흘러가는 저들을 멍하니 바라본다. 불편한 바위 위에 앉아서 오직 이곳에서만 볼 수 있는 저들을 바라보고 즐긴다. 단지 아쉬운 것은 물을 타고 흘러가는 저 낙엽들을 따라 흘러가지 못하는 것이다. 저들과 어울리지 못한다. 아마도 저들처럼 맑고 맑은 영혼을 가지지 못해서다. 수정 같은 맑은 물에 몸을 담그면 여기저기 묻어있을 탁한 먼지가 흘러나와 물을 탁하게 할까 염려스럽다. 코끝을 자극하는 냄새가 내 영혼에서 흘러나와 물속에 노는 물고기 도망가게 할까 두렵다. 저 물이 흐르고 흘러 어느 지점에서 수정 같은 저 맑음을 잃어버리면 저들과 어울려 놀 용기가 생길지도 모르겠다. 저들을 바라보고 있노라니 내가 짊어지고 뒤집어 쓰고 살아가는 축복가정 이세라는 것이 마음에서 비집고 나온다. 나의 온몸에 뚜렷하게 찍혀 있어 지울 수 없는 것이다. 버거울 때도 있다. 기쁠 때도 있다. 하늘의 법이 없는 곳에서, 하늘의 법이 무시당하는 곳에서 하늘의 법을 지키기 위해 애를 쓰면서 살아야 한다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니다. 인생의 내리막길에서 젊은 이들에게 이 짐을 지고 같이 가자고 하는 것이 미안하기도 하다. 그래도 하늘에 계신 임 생각하면 해야 하는 것이다. 축복가정 하나하나를 보면 옥다마 계곡에 흐르는 저 물처럼 맑다. 이세들 한 명 한 명을 보면 저 계곡에 흐르는 물처럼 맑다. 너무나 맑은 영혼들이다. 세상의 사람들과 비교를 해보면 영롱한 아침 이슬 같다. 깊은 산 계곡 바닥에서 흘러나오는 물과 같다. 여기처럼 산이 깊고 숲이 우거지면 물은 저절로 흐른다. 우리가 사는 산, 내가 사는 산을 보면 한숨이 나온다. 나무는 죽어가고 죽어간 자리에 어린 나무를 심지 않는다. 옥다마 계곡에 흐르는 맑고 거대한 물줄기 같은 축복가정이라는 물줄기를 만들어야 하는데 우리가 사는 산의 물줄기는 작아져 가니 큰일이다. 나무는 있어도 늙어만 가고 열린 열매는 익지도 못하고 땅에 떨어진다. 내가 살아가는 산을 한번 보자. 흐르는 실개천의 물소리 사라져 간다. 나무의 열매는 익지도 못하고 사라진다. 산에 살던 새들도 떠나고 고라니 멧돼지도 떠난다.
나이 든 나무는 나이가 들어 생식력이 없고 어린 나무는 열매 맺기를 두려워한다. 산을 지키는 이들은 산을 지키기보다는 눈앞에 열매를 맺은 나무 하나에 미쳐 날뛴다. 산을 내려와 한 번만 보면 어디가 병들었는지를 금방 알 수 있는데 산을 내려와 산을 볼 생각도 하지 않는다. 얼마 안 있어 님이 심어놓은 나무들은 늙어가고 어린 나무들은 자라지 않아 미국의 아리조나나 텍사스, 네바다처럼 변해 갈 것인데 산을 책임진 자들은 이것이 걱정도 되지 않나 보다. 옥다마의 작은 마을의 다리에 앉아 나를 바라보고 우리를 바라본다. 흐르는 맑은 물이 부럽다. 울창한 숲이 있는 산이 부럽다. 내가 사는 산에도 울창한 숲이 있고 계곡의 곳곳 실개천에 물이 흐르고 멧돼지 고라니 새들이 찾아들었음 좋겠다. 깊은 계곡에 흐르는 물은 우렁찬 소리를 내면서 많은 이들이 보도록 흘렀음 좋겠다. 축복가정이라는 거대한 맑은 물이 흘러 세상에 흘러가기를 기도한다.